출발은 나 자신으로부터 두 번째 이야기. 투자와 다르게 다른 일에서 생긴 모든 책임을 나로 생각하는 일이 있습니다. 회사에서, 집에서 생긴 일의 책임을 나의 잘못으로 생각한다면 한편으로는 마음이 편해지기도 합니다. 그게 맞기도 하지요. 그 다음으로 그렇다면 해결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? 라며 긍정적으로 해결하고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는다면 매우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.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점점 더 깊이 그 일에 매몰되어 자신을 해하는 일까지 생각하고 벌어진다는 것이 매우 안타깝습니다. 어느 날 라디오에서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들려주더군요. 때론 그 일은 어쩔 수 없이 발생한 것이라고, 사고와 같은 것이라고 말이죠. 이 말을 듣고 저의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. 때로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사고와 같은 일이 생기기 때문이죠. 사고와 같은 일에는 마음을 내려놓고 자신을 너무 탓하지 않길 바랍니다.